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겨울이잖아요. 내년에 이렇게 예쁜 텃밭 한번 만들어 보시지 않으실래요? 저희들도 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청소년 2명 아들가요, 저희 남편이 도와줘서 저도 이렇게 저만의 작은 공간을 갖게 됐는데요. 필요한 건요, 줄자가 있어야 되고요. 지금 보이시는 저 박스, 나무 상자 같이 상자, 뭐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집에서 만드셔도 되지만 저는 오다를 해서 조립을 했습니다. 이쪽으로 보이시는 뒷돌은 평평하지가 않았습니다. 저희들이 그래서 흙을 먼저 사와서요, 골고루 땅을 고르고 난 다음에 잡초 방지용으로 지금 보이시는 거 까만 거 부직포를 꼭 까셔야 됩니다. 까시고 난 후에 제가 상자 텃밭을 먼저 제가 놓고 싶은 위치에다 놓고요. 양쪽으로 그리고 군데군데 제가 벽돌을 깔았습니다. 조금 깔끔하게 보이잖아요. 그리고 또 저녁에는 솔라 라이트 제가 달았습니다.